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유튜버 비트억만장자와 함께 코인 생태계를 알리는 수정기자입니다. 영상 속도가 느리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1.25배가 적당합니다. 암호화폐 코인판의 빠른 뉴스와 정확한 뉴스를 전하고자 합니다. 2020년 7월 28일 화요일 뉴스입니다. 코인판 상황은 안전자산 중심으로 상승 중입니다. 주식시장도 분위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실물 경제가 좀 안 좋긴 하지만 이 또한 정부 정책으로 해결할 수 있다입니다. 코로나는 백신 임상시험으로 계속 긍정적 기사를 내보낼 것으로 보입니다. 그 외에 악재 기사들은 거르시면 됩니다. 정치 뉴스도 거르시면 됩니다. 다 왠지 그냥 쇼 같고 어그로 같습니다. 관심 돌리기 위한 수단 정도로만 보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흡성대법을 하며 상승하고 있습니다. 코인 좀 한다는 고수들은 다들 이것을 기다리고 있었죠. 비트가 방향을 잡아줘야 합니다. 여러가지 상승 징후가 나왔지만 그중 암호화폐의 큰손 유대 세력인 JP모건과 연관이 있는 디지털 커런시 그룹 CEO 베리 실버트가 트윗에 너희 준비됐어 라는 글을 남겼는데 많은 고소 코인 투자자분들이 이게 무슨 뜻일까 했었죠. 결과는 비트의 흡성대법 상승이었네요. 이전 영상에서 계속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긴 한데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시작을 6월부터 하다 보니 보다 많은 정보를 공유하지 못한 것 같아 안타깝고 죄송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래도 기존 영상들을 통해 몇 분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기존 영상에서 언급했던 내용입니다. 이동평균선이 흐름으로 상승일지 하락일지인데 무조건 상승장에 베팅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보면 이동평균선의 색이 상승 추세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한 작년 4월과 같은 신호가 나왔습니다. 비트 보합 구간에서 매수 거래량 증가가 되고 비트 급등으로 이어졌습니다. 비트는 항상 신호를 줄 때 10% 정도의 상승이 나옵니다. 이후 며칠 약간씩 조정과 상승으로 개미들을 지치게 할 것으로 보입니다. 비트 하락 시 알트 폭락입니다.
또한 비트 상승 시 흡성대법으로 alt의 자금이 비트의 상승을 견인하기도 하고 모든 관심이 비트로 쏠리기 때문에 개미 투자자들도 alt에 투자를 안 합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 alt는 하락하고 비트는 상승하는 분위기가 조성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하락할지 상승할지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단지 포트폴리오에 따른 가치 코인을 분배해서 투자할 수뿐이 없습니다. 아마도 이 말을 잘 이해하고 투자하신 분들은 지금의 장을 즐기고 계실 거고, 이런 투자를 하지 않은 분들은 아마도 많이 불안하실 겁니다. 흡성대법은 계속 반복입니다. 알트 자금이 비트로 이동하고 그 후 다시 비트 자금이 alt로 이동하는 것을 반복합니다. 그러다 결국엔 동반 상승하고 판을 끝내죠. 뚱뚱해진 마인보가 결국 터지는 겁니다. 포트폴리오는 중요합니다. 즉 여러분이 5천만 원을 투자한다면 무조건 3천 이상은 비트입니다. 그리고 1,000 이상은 이더고 나머지로 기타 코인을 사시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욕심을 좀 더 내고 싶다면, 리스크를 키우고 싶다면 비트를 사지 않고 이더, 리플, 이오스, 비케와 같은 메이저로 내려가는 겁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10% 정도는 잡코인을 하셔도 좋다고 했는데, 이는 좋은 잡코인은 급등하면 그 기대치가 크기 때문에 이걸 놓치면 안 되긴 합니다. 그러나 이런 투자 방식에서 가장 중요한 건 본인의 믿음, 즉 코인들에 대한 가치와 미래 살아남을 수 있는지를 잘 판단하셔야 합니다. 즉, 계속 공부를 하셔서 투자에 임하셔야 합니다. 누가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본인이 직접 할 수뿐이 없습니다. 너무 다양한 투자금과 투자 방법, 마인드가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점 양해 바라며 투자 방법 또한 참고만을 부탁드립니다. 흡성대법으로 비트코인이 상승한 장에 대응하는 방법은 비트가 상승해버렸기 때문에 무리해서 비트로 넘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은 상승한 다음 하락한 코인 중 좋은 코인을 비트 보합 시점에 매수하는 전략을 써야 합니다. 즉, 메이저 코인은 계속 들고 가시는 거고, 여기에 투자 여력이 있으면 하락한 좋은 코인을 미리 찾아서 매수 포인트를 잡아야 한다는 겁니다. 비트 상승, 알트 조정, 비트 조정, 알트 상승의 반복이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알트 하락했다고 매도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후 다시 알트장이 오면 상승 여력이 있는지 판단하시고 접근해주세요.
본 기자는 메이저 코인 중심의 장기 투자해야 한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 좋은 코인을 분배해서 투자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본 기자는 암호화폐 코인판에 확신이 있고 좋은 코인이 보이는데 아무래도 영상으로만 그것을 전달하는데 한계를 느낍니다. 그래도 다들 잘 투자해서 수익이 많이 났으면 좋겠네요. 암호화폐는 기술이고 미래 가치 있는 자산이라고 계속 말을 하고 있지만 세상이, 사회가 이것을 도박, 투기, 사기, 다단계, 프레임을 씌워서 쓰레기로 만들어버리는 게 참 안타깝고 무섭다는 생각이 듭니다. 장기 기술 중심의 투자를 하실 분은 구독을 통해 정보를 공유하셨으면 합니다. 주위에도 이런 내용을 전달해주세요. 감사합니다.